자, 19번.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1보다 작은 실근을 적어도 하나 가지기 위한 실수 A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하는 건데, 적어도 하나가 1보다 작다. 이 말은 뭐야? 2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두 개의 근을 갖는다면 하나 이상이 1보다 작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첫 번째, 두 근이 모두 1보다 작을 때, 두 근이 모두 1보다 작을 때 적어도 하나가 1보다 작은 거지. 두 번째는 한 근은 1보다 크고 한 근은 1보다 작아. 한 근은 1보다 크고 한 근은 1보다 작을 때. 이게 두 번째. 세 번째는 또 어떤 경우가 있을까? 세 번째, 한 근이 1이야. 한 근이 1이고 한 근이 1보다 작을 때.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되는 거잖아. 적어도 하나가 1보다 작을 때니까. 자, 두 근이 모두 1보다 작으려면 뭐 어떻게 돼야 되냐면 그래프가, 자, 얘를 fx라고 놓고 fx 그래프를 그렸을 때, 1이 이쪽에 있어야 돼. 그러면 두 근, 이 x절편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겠지. 응, 두 근이 다 1보다 작은 거지. 자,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실근 가져야 되니까. 같아도 되지. 이렇게 접해도 되지. 접하면 하나의 근이 나올 테고 이 하나의 근은 1보다 작을 테니까. 그치? 자, 이렇게 되려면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판별식 d 구해보자. A의 제곱 마이너스 ac 2 플러스 a의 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다. 2a제곱 마이너스 2니까 2로 나누면 a제곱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 A 플러스 1, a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어때? 얘도 양수, 얘도 양수가 되려면 a가 1보다 크면 되지. 그래서 a가 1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얘가 음수가 되고 얘가 음수가 될 때가 언제니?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렇게 되면 되잖아요. 같다 있으니까 같다 붙여주고. 그 다음에 자, 대칭축. 대칭축이 뭐야? 여기 대칭축이 1보다 작아야 되잖아. 대칭축이 뭐니? 마이너스 2a니까 a가 되겠지. x는 a. 그러니까 x는 a야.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가 a야. 그러니까 a는 1보다 작아야겠지. 이게 1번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2번 a가 1보다 작다. 네, 세 번째는 뭐야? 1 대입했을 때 함수값, 1 대입했을 때 y값이 양수겠지. 자, 여기다 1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a의 제곱. 자, 세 번째 마이너스 a의 제곱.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a. 이렇게 1 대입하면 여기가 3. 이렇게 되겠지. 얘가 0보다 크다. 이렇게. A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다니까 사이값이면 되겠지. 곱해서 음수가 되려면 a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이렇게. 자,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A축 딱 그리고 첫 번째 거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1보다 크거나 같다. 두 번째 게 1보다 작다. 1보다 작다. 세 번째 게 마이너스 3보다 크고 1보다 작다니까 여기겠다, 여기. 그래서 얘에서 A값의 범위는 뭐냐? 마이너스 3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야. 둘 다 1보다 작으려면. 두 근이 모두 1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두 근이 한 근은 1보다 크고 한 근은 1보다 작아. 그러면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이렇게 그려져야 돼. 1이 여기 있겠지. 그럼 여기에서는 한 가지만 체크하면 되지. 1 대입할 때 y값이 음수다. 이것만 체크하면 되잖아. 그러면 1 대입할 때 y값이 이거였어. x가 1일 때 y값. 그러니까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3이 0보다 작다가 되겠지. 그래서 a의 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다가 되겠지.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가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에서는 a 값의 범위가 1보다 크다 또는 마이너스 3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이렇게 여기 한 근이 1보다 크고 다른 한 근은 1보다 작을 때는 a값이 마이너스 3보다 작다 또는 a값이 1보다 크다 이렇게 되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한 근은 1이고 한 근이 1보다 작다 그러면 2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돼. 그리고 여기가 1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1이라는 근을 가져야 되니까 x자리에 1 대입하면 참이 돼야겠지. X자리에 1 대입을 해볼게. x자리에 1 대입할 때 y값이 얘야. 얘가 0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3이 0이 돼야 돼. 양면에 마이너스 곱하고 인수분해하면 얘겠지? A가 뭐가 나오냐? 여기에서 마이너스 3과 1이 나와. 대칭축이 여기지. X는 A. 아까 우리 대칭축 한번 구해봤잖아. 이 A는 1보다 작아야 돼. A가 1이면 안 돼. 그래서 A가 마이너스 3이면 되겠네. 그래서 여기 한 근이 1이고 한 근이 1보다 작을 때는 A가 마이너스 3일 때야. 그래서 이제 1번과 2번과 3번을 합쳐주면 돼. 합쳐주면. 그러니까 1번은 뭐였냐면 마이너스 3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가 1번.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1번. 막 여기가 2번. 3번은 뭐야? 마이너스 3. 그러니까 여기지. 그렇지. 이 세 가지를 합쳐보면 이렇게 되는 거지. 얘여도 되고 얘여도 되고 그 다음에 얘여도 되고 이런 식이지. 그래서 뭐야 답이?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A는 1보다 크다. 이렇게 답이 얻어진다.